내가 어떤 연금에 얼마나 돈을 넣었는지 기억나시나요? 국민연금도 있고 퇴직연금도 있고 개인연금도 있고 너무 복잡해서 그냥 모른 척 하고 계셨다면 오늘 이 영상 하나로 단 3분 만에 모두 확인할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바로 통합연금포털을 통해서인데요. 가입만 하면 3일 뒤에는 내 모든 연금 정보를 한눈에 확인할 수 있습니다. 지금부터 단계별로 아주 쉽게 설명해 드릴게요. 1. 통합연금포털이란? 통합연금포털은 금융감독원이 운영하는 국가 공식 서비스입니다. 이 사이트 하나만 있으면 내가 가입한 거의 모든 연금을 한 번에 조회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국민연금뿐 아니라 퇴직연금, 개인연금, 공무원연금, 사학연금, 심지어 주택연금까지 모두 한 화면에서 볼 수 있는 무료 서비스입니다. 2016년부터 국민연금과 연결됐고 2017년엔 공무원연금도 연계되면서 사실상 대부분의 연금을 통합 조회할 수 있게 된 거죠. 이 가입 방법 3단계로 끝. 통합연금 포털을 이용하려면 먼저 회원가입을 해야 합니다. 가입 방법은 아주 간단하고 공인인증서 없이 휴대폰 인증만으로도 가능해요. 가입 순서 요약. 포털 접속. 네이버나 다음 같은 검색창에 통합연금포털이라고 입력하세요. 검색 결과 중에서 금융감독원이 운영하는 공식 사이트를 선택하시면 됩니다. 주소는 fss.o.kr 도메인을 포함합니다. 회원가입 클릭. 메인 화면에서 회원가입을 클릭합니다. 약관 동의 and 본인 인증. 필수 약관에 모두 동의한 후 휴대폰 본인 인증 또는 공동인증서 중 하나를 선택합니다. 정보 입력. 주민등록번호를 입력하고 아이디와 비밀번호를 직접 설정합니다. 저장 기능이 있어서 다음 로그인부터는 간편합니다. 3일간 기다리기. 가입 직후에는 연금 정보 수집 중이라는 메시지가 뜹니다. 각 금융기관에서 데이터를 모으는데 최대 3영업일이 걸리기 때문에 바로 조회는 안 됩니다. 3일 후 문자나 이메일로 조회 가능 알림이 오면 그때부터 사용할 수 있어요. 예, 금요일 저녁에 가입했다면 다음 주 수요일부터 확인 가능. 3. 로그인 후 연금 정보 확인 방법. 3일이 지나고 조회가 가능해지면 다시 포털에 접속해 로그인합니다. 로그인을 하면 내가 가입한 연금 정보가 표로 깔끔하게 정리돼서 나옵니다. 예를 들면 이런 정보들을 확인할 수 있어요. 국민연금 납입개월 수와 총 납입액, 퇴직연금의 유형 DB, DC, IRP과 잔고, 개인연금의 적립금, 수령 예정일, 공무원 연금, 주택연금의 예상 수령액. 각 항목 옆에 있는 계약 상세 보기를 클릭하면 납입 이력, 예상연금액, 수급 개시 시점 등 아주 상세한 내용이 나옵니다. 4. 예상연금액 시뮬레이션. 이제 한 걸음 더 들어가서 내가 나중에 얼마를 받을 수 있을지 미리 계산해 볼 수 있어요. 이게 바로 예시 연금액 기능입니다. 이 기능을 클릭하면 55세, 60세, 65세 기준으로 매달 얼마를 받을 수 있는지, 연간으로 얼마를 받을 수 있는지 그래프와 표로 아주 보기 쉽게 보여줍니다. 또한 가족연금도 추가해서 내 배우자의 연금과 합산해서 얼마나 받을지까지 계산할 수 있습니다. 5. 노후 재무설계 기능. 내가 모은 연금이 충분한지 부족한지는 노후 재무설계 메뉴에서 확인할 수 있어요. 이 기능은 내 나이와 생활비 수준을 입력하면 노후에 필요한 금액과 지금 준비된 연금의 차이를 계산해 줍니다. 예를 들어 내가 매달 250만 원이 필요하다고 입력했는데 예상 연금 수령액이 190만 원으로 나온다면 부족한 60만 원을 어떻게 보완할 수 있을지 제안해 줍니다. 매달 20만 원씩 IRP에 추가 납입하세요. 이런 식으로 구체적인 실천 계획까지 알려줘요. 6. 활용 꿀팁 4가지. 첫째, PC에서 보는 게 편해요. 모바일로도 가능하지만 화면이 작아서 불편할 수 있어요. 노트북이나 데스크탑으로 보는 걸 추천드립니다. 둘째, 연금 상품 비교 공시 기능. 수익률과 수수료를 비교해서 지금보다 더 유리한 상품으로 갈아탈 수 있어요. 셋째, 연금이 안 나올 때는 조회에서 빠진 항목이 있다면 오류 신고 메뉴에서 직접 신고할 수 있어요. 넷째, 데이터는 매월 10일 업데이트. 최신 정보는 매월 10일 이후에 반영되니 조회 시점도 체크해주세요. 7. 오늘 당장 해야 할 체크리스트. 통합연금포털 접속해 회원가입하기. 인증 방식은 휴대폰 인증으로 간단하게. 3일 후 캘린더에 조회 가능 알림 설정. 연금 정보 캡처해서 저장. 부족액 분석 후 IRP나 개인연금 등으로 추가 설계. 노후가 불안한 건 정보가 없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통합연금포털 하나면 내가 가진 연금 정보와 미래 수령액, 부족한 금액까지 모두 확인할 수 있습니다. 지금 바로 통합연금포털에 접속해서 회원 가입하고 3일 후 내 연금을 한눈에 확인해 보세요. 내 노후는 내가 준비하는 겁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앞으로도 실속 있는 정보로 다시 찾아오겠습니다.